최종전 이 세트 대결 만발의 정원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일곱 시 이동녕 선수의 진영입니다.
요 플래시 울브스 리너 이동녕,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면 이번 시즌 마무리하고 대만으로 가야 됩니다. 자, 어려운 상황을 맞은 이동녕 선수예요. 자, 이에 맞서는 한 시 파란색 테란 이신형 선수.
에이서 이노베이션 이신형,
어제 패배를 절반 정도 갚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번 경기를 잡아내야 십육 강에 테란의 이름을 올려놓을 수가 있죠. 조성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요.
움직임이 좋았죠. 조금 화염차가 초반에 많이 당하게 되면서 모르고 크게 당할 뻔했던 위기의 상황을 어, 정말 끝까지 건설 로봇과 이제 화염차 컨트롤 잘해주면서 막아줬고요.
네.
그 이후에도 해병 상계나 이런저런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여러 차례 이 승패를 놓고 병력 유닛 싸움이 있었어요.
네.
저글링과 화염차의 마지막 운명적인 대결.
아, 이동녕 선수 잡을 수 있는 경기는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확실히 이제 상대도 상대인 만큼 예, 좀 유리한 상황에서는 한 번의 상황 판단이 승패를 가로지르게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웠던 거고요. 이동녕 선수는 경기하는 걸 지켜보니까 대프로토스전이나 대테란전이 좀 성향이 섞였으면 좋겠네요. 테란전은 너무 과감하고 프로토스전은 너무 사린다는 느낌이 드는데 약간 좀 정-, 절충만 할 수 있으면은 진짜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상대.
테란전은 와 그냥, 그냥 막 들이받네요.
아, 그렇죠. 자신감이 넘치죠. 들어가면 확실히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먹을 수 있, 있다는 그런 계산이 미리 깔려 있습니다.
네. 원래 이제 뭐 이동녕 선수의 스타일이기도 했고, 그러면서 거친 저그가 테란 상대로 좋은 것은 이동녕 선수처럼 이제 잠복맹독충을 썼을 때 테란 선수들이 그걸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워낙 이제 그 공간을 많이 주다 보니까 의외의 위치에, 아주 좋은 위치에 이제 맹독충들이 잠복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하지만 이제 이전 세트에서는 이동녕 선수가 오히려 이제 그런 타이밍을 잡지 못하게 되면서 거친 스타일의 자신의 발목을 잡고 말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더 집중력이 필요해 보이죠.
네. 사신 출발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고요. 자, 조금 빨리 산란못 지은 이후에 저글링 네 기. 저글링 생산하면서 앞마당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동녕. 자, 이신형 선수도 대놓고 앞마당 쪽으로 내려가서 사령부 짓고 있죠.
네. 아, 이제부터 삼, 사신 견제 한번 해볼 수 있죠.
예.
진짜 괴로워요. 이거 한번 또 당해보면.
내려가고 있어요. 오늘 컨트롤 잘 되는 이신형 선수거든요.
네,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네. 자, 뭐 소소한 실수도 없었고요. 병력 싸움에서 이동녕 선수 잡아내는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사신, 이사신 정도면은 적어도 여왕을 잃을 리는 없고요. 네, 지켜야 할 것은 이제 일벌레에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하면 됩니다.
네, 병영이 뭐 전진 병영도 아니다 보니까 크게 무리하지는 않네요. 이, 삼 정도에서 테크 올라가고 있는 이신형 선수인 것 같고요. 요거 뭐 저글링 갉아먹는 거 외에는 예, 딱히 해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여왕 두 기가 전, 전진 배치.
쭉. 네, 두기로는 좀 힘들죠.
언덕 위쪽에서 저글링 기다리고 있거든요.
와, 서로가 일 점 사 컨트롤 잘해줬죠. 사신도 그러니까 서로 나눠 맞으면은 결국 이제 여왕을 한 번이라도 더 때리고 이제 빠질 수가 있는데 여왕 쪽에서도 사신을 일 점 사를 잘해주게 되면은 한 기의 사신의 체력이 많다라고 해도 뺄 수밖에 없습니다.
예. 트리플 가져가는 것까지 대군주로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네, 지금 알아도 어 이것도 약간 올인의 느낌이 살짝 났는데 추가가스 수급 타이밍이 평소보다 빠릅니다.
저글링 발업 찍죠. 네.
원래는 일벌레 더 찍고 트리플 가는 게 보통이었거든요.
트리플보다는 자, 병력 생산하고 있고요.
앞마당 추출장에 가스를 안 짓는다면은 뭐 빠른 타이밍에 번식지도 네, 해볼 수는 있긴 한데 근데 그렇다고 보면은 이 맵에서 빠른 번식지는 약간 조금 아쉽습니다.
네, 가네요, 번식지.
뮤탈로 네, 견질, 뮤탈로 견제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또 많은 느낌은 또 아닙니다.
네.
테크로 올리고 있는 이동녕 선수고요.
바로 뮤탈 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트리플을 하면서 그러기보다는 그냥 앞마당만 지키는 가운데 사가스 타이밍을 빠르게 앞당겨 보겠다는 이동녕 선수의 생각인 것 같고요. 이거 트리플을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어,
바퀴?
엇바퀴?
음?
엇바퀴라면은 또 괜찮죠. 만약에 상대가 트리플과 함께 밴시를 준비한다고 하면 빠른 뮤탈리스크가 이제 좋다고 볼 수 있겠고, 트리플 이후에 단순하게 병영 중심이면은 해병의 전투 자극제와 전투 방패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기 전 타이밍에 날카롭게 공업 바퀴 한번 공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트리플 없는 거 확인했죠? 주변을 정찰하고 자, 빠져나가는 병력이고.
어윤수 선수도 네, 그런 패턴 한번 승리를 거뒀었죠.
네. 자, 대군주 인구수 확보 많이 하고 있는 이동녕 선수입니다.
드랍까지?
네.
실수?
배주머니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이에요.
약간은 느낌이 실수 같은데
네. 자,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있는 이동녕 선수입니다.
메카닉 테란을 노린다고 하면요, 이제 드랍 가는 플레이를 네, 할 수는 있어요.
네. 어, 기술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런 패턴을 썼던 선수가 이전에 신희범 선수, 고석현 선수, 강동현 선수 이런 선수를 썼었고요.
네.
야, 이거는 완전 올인인데요. 네. 운영이 좀 불가능한 빌드입니다. 이 빌드 자체가.
네. 바퀴 늘리고 있죠?
네. 특정 타이밍에 그대로 칼 꺼내서 승부 보고, 예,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아, 드랍.
자, 배주머니의 균형 업그레이드까지.
무조건 간다는 거죠, 이건.
예, 드랍업에다가 속도업까지 하면서 상대를 흔들어줄 준비를 하고 있는 이동녕 선수입니다.
어,
네, 저거 될 때까지는, 저 업그레이드가 완성될 때까지는 그냥 바퀴 저글링 계속 찍는 거예요.
예.
더 이상 일벌레도
그렇죠.
그렇죠.
뭐 필요 없고 업그레이드도 필요 없고
네.
한 번에 타이밍 노리고 있거든요.
자, 땅, 땅굴, 네, 땅굴망 같은 것은 이제 테란 시야만 확보하고 건설로봇 동원만 제때 해주면은
그 타이밍 딱 한 번에 승부 보는 겁니다.
어!
안 걸리니까 그래서 이제 드랍으로 그냥 가겠다는 건데요.
예. 그렇죠. 자, 땅굴망 나왔어요.
아, 드랍에다 땅굴망? 그냥 아예 모든 총 동원해서 수단을 다 동원해가지고 무조건 들어가겠다는 거죠.
예. 만발의 정원에서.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견제를 한 번의 타이밍에 상대를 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이동녕 선수.
야, 야, 이거 다 알고 있어요. 이신형 선수도. 상대가 트리플을 안 가져가고 뭐 하나 봤더니 땅굴망도 올라가고 있고.
어... 근데 알아도 이게 이신형 선수가 좀 장담을 못하는 게 트리플 이후에 공영소 두 개 짓고 업그레이드까지 다 갖추고 있어가지고 저거 완료되기 전까지는 무조건 병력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예. 네. 그렇죠. 자, 이번에 전략 태워서 들어가던 뚫어서 들어가던 상대를 괴롭히고 마무리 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내리자마자 바로 땅굴망 뚫을 수 있어요.
예. 자, 땅굴.
이거 건설로봇도 미리 좀 따라와가지고
예.
어, 본진은 대비가 없어요.
자 확인하고 내리는 족족 잡아야지 내리게 하면 안 돼요.
자, 땅굴 위로 가서 내리고, 자, 내려서, 자, 땅굴
뚫어주면서
아, 자극제!
보니까 예, 들어가서 싸우고 있는데 내리고 막나요, 막나요.
어 근데 테란 병력 옆에? 테란 병력 옆에?
내릴 데 없나요? 여기서 밖에 한번 하면 안 되거든요.
아니 이러면 다 깨, 다 깨파되죠? 다 깨파서 내리는 적도 잡히고 있어요.
하나하나. 자, 아, 땅굴!
아, 바퀴!
땅굴 터졌어요.
아이고 이건
하하!
아, 막혀요.
와, 이거는 바퀴 박멸 수준이에요. 이거 아무것도 못 해봤습니다.
그렇죠. 예. 자, 여기서
이건 아. 그러니까 테란은 좁은 길목으로 와야 되고 저그는 이미 넓은 곳에 미리 내린 다음에 그러니까 방금은 땅굴만 뚫어주는 위치 거기 그냥 내렸으면은 이거 병영 사이로 조금 좁게 오는 해병 물고면 잘라먹을 수 있었는데 옆에 내리는 건 원래 아니에요. 드랍의 정석이 아니에요.
자, 위치 선정에서 좀 문제가 생기면서 어, 그냥 밖으로 찍어 누를 준비.
전차 전차라도
자, 위쪽 올라갈 준비 좀 하고 있는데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어, 공성전차까지 있고 거기다 의료선까지 합류가
돼요.
땅굴망도 안 돼요.
됩니다.
시야 넓어요.
예.
이신형 선수 이런 거 진짜 안 당하는 선수예요.
그렇죠.
아, 근데 땅굴망을 뚫고 들어가도 막혀요, 지금은.
병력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상황이고요.
아
이게 본진에 들어가도 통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지금 자극제도 업그레이드가 막 완료, 어?
그냥 이제 무시하고 가죠. 야 그냥 너
예,
<laughs>
드랍해. 야 나도 간다.
어?
야 너도 해 나도 해.
가라 그러면 나도 간다.
이미 이 이신형 선수 일, 이라 완료했습니다.
예, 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뭐 들어가서 이, 이득을 봐야 되는데요.
어,
병력 내려 않습니다만 전부 다 내리자마자 정리가 좀 되는 그림이고요.
없을 때라도 재미 봐야 돼요. 없을 때라도. 아 의료선이 없는 해병 물곰인데도 업그레이드 힘이
예, 그냥 싸우죠.
예.
맨몸으로 바퀴 정도는 받아칠 수 있습니다.
있거든요.
어, 이러면 이걸 뭘로 막죠? 막을 힘이
예,
자 너도 한번 막아봐.
아예 없는 이동녕.
두기 두기 제재!
지지.
테란의 십육 강 합류!
아 일단 유이를 막았네요.
두 번째 테란입니다.
네, 유이한 테란이 되면서 자, 조금 더 테란 팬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뭐 질 땐 지더라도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던 것만큼 네, 마지막 최종전 역시 상당히 분위기 좋았네요.
예, 그렇죠. 네, 고개를 푹 숙이고 있습니다. 자, 만발의 정원에서 땅굴 전략을 선보였습니다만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신형 선수가 깔끔하게 막아냈죠.
네, 그러니까 저격이 된 것은 맞아요. 트리플 이후에 공허용소 두 개 건설하고 업그레이드 돌리면은 사실 트리플이 돌아가기도 전이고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기 또 전입니다. 그러니까 테란이 투자한 자원은 이미 병력으로 환산되기 전 타이밍이라서 무조건 저가 이길 수 있는 타이밍 한번 노려볼 수 있었는데 아, 드랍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
네. 자, 상대방 이신형 선수를 흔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만 오늘 컨디션 좋은 이신형 선수에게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그 징크스 하나가 정말 무적 많이 되는데요. 이게 나중에 통계도 한번 보고 싶은 게 패자전을 치르고 온 선수가 이상하게 최종전에서 <laughs> 승리를 거두네요.
예. 어, 다 잡아요. 예, 지난 경기도 그랬고, 자, 그 정도로 패자전에 승리 따내고 올라온 선수의 기세가 더 좋아집니다.
그렇죠.
예.
특히 오늘 이신형 선수는 더 강해 보였습니다.
그렇죠. 오늘 이신형 선수가 어떤 기분으로 경기를 치렀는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자, 이신형 선수가 올라가면 조성주 선수에 이어서 두 명의 테란이 십육 강에 합류를 합니다. 이신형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Season 투 십육 강에 올라가게 된 마지막 주인공 테란이었습니다. 이신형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진출 소감 먼저 들려주세요.
아, 오늘 김준호 선수한테 지면서 아, 되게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침착하게 끝까지 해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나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셨어요?
어, 다른 선수들도 되게 잘하는 선수들이어가지고 또 자세히 상대 파악도 잘 안 된 상태여가지고 그냥 긴장만 하지 말자라고 생각하고 계속했어요.
네, 어, 정말 좋은 결과 나와서 여기 오늘 응원하러 와주신 분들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제 조성주 선수와 이신형 선수 이렇게 두 명의 테란이 십육 강에서 선전을 해야 하는데요. 이 조성주 선수 생각하면 의지가 많이 되시나요? 아니면 언젠가는 만날 경쟁 상대로 보시는지.
어, 지금 남은 테란들 중에서 유일하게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고, 근데 딱히 막 의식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네. 네. 자, 작년 이맘때 이 결승전 무대에 섰던 두 명의 주인공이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바로 김민철 선수와 이신형 선수인데요. 김민철 선수는 그때 분위기랑 느낌도 비슷하고 지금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인은 어떤가요?
근데 저도 연습할 때는 되게 잘 되는데 또 방송 경기는 지금 조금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번 시즌 십육 강 왔으니까 느낌은 좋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박대만 해설 질문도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지켜보니까 딱히 약점이 없어 보였어요. 굉장히 잘하고 앞으로 이제 테란을 이끌어갈 뭐 수장으로서 좀 믿어봐도 될 만할 것 같고, 굳이 찾아보자면 이제 좀 빌드가 단조롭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매번 이제 패턴 자체가 똑같은데 보통 이런 패턴 하나만 꺼내 들어도 내가 다 이긴다 이런 자신이 있을 때 그렇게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다른 빌드가 딱히 없을 때 그런 빌드만 고집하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 십육 강 올라가고 뭐 팔 강 이후에도 도전을 할 때 뭐 다른 게 보여줄 게 많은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 제가 원래 생각하고 온 빌드는 좀 많은데 오늘 김준호 선수랑 일 경기 하고 나서 그냥 왠지 운영해도 이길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계속 똑같은 거 했는데 어, 앞으로는 좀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양한 모습도 좋지만 일단은 올라가는 <laughs> 모습을 좀 기대를 해보고요. 어, 이신형 선수 요즘에 경기 컨디션은 어떤가요? 전성기 때와 비교를 해봤을 때 오늘 봤을 때는 굉장히 깔끔하고 판단이 좋고, 예, 실수도 안 나왔었거든요.
아, 오늘 솔직히 한 김준호 선수랑 경기한 거 빼고는 긴장을 많이 안 한 편이고 또 경기력도 연습 때랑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십육 강에서는 조만 좀 잘 나오면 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조가 본인에게 가장 좋은 조인가요? 테란 한 명 있는 뭐 조성주 선수인가요? 아니면 프로토스가 많거나 저그가 많다거나. 오늘 옆에 계신 분이 이제 조추첨을 할 거니까 <laughs> 약간 알려드린다면 기뜸.
저한테 <laughs> 귀띔을.
어, 솔직히 저그전 토스전 다 어려워가지고 어, 조성주 선수도 잘하니까 좀 배제하고 그냥 네임밸류 그나마 좀 낮은 선수들로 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굉장히 구체적으로 <laughs> 말씀을 해주시니까 좀 더 부담이 되네요. 자, 마지막으로 어, 십육 강을 어, 응원하고 계시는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아, 제가 예선까지 가면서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이제 또 저번 여름에도 우승했었고 이번 여름에도 또 우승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우승자 출신 이신형 선수가 부활을 신고했는데요. 계속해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즌 투의 십육 강 진출자 마지막 선수가 탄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신형 선수까지 모두 만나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 소개는, 어, 앞으로 계속해서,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진출자를 맞춰주시는 분들도, 어, 있겠지만 저희가 모두 끝났잖아요. 어, 저희 앞으로 조추첨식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그 전에 종족별 십육 강 진출자 명단 확인해보고 오겠습니다.
조 추첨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올라간 선수들의 명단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성주와 이신형, 어, 이칠칠. 나올 수 있는 최고의 황금 밸런스가
<laughs>
나름
만들어졌네요.
예, 아, 이
황금인데요, 나름.
예, 아, 이거는 이칠칠.
정도 황금이죠.
역시 이칠칠이에요.
예, 딱 절반씩 줄어들었네요. 테란 네 명에서 두 명, 그 다음에 프로토스와 저그는 각각 딱 절반.
예. 아니, 이렇게. 예, 반반반. 아, 완벽한 황금 밸런스가 지금 여기서 좀 나오고 있어요.
야,
나름 만족해야죠.
예.
네, 이게 워크래프트 투처럼 될 뻔했는데 두 종족만 싸우는 것보다 그래도 세 종족이 일단 싸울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열여섯 명의 선수가 이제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어, 오늘 조 추첨 방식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십이 강 조별 일 위 선수들끼리 여덟 자리 추첨을 하고 이 위 선수들끼리 여덟 자리 추첨을 합니다. 그래서 일 위 선수끼리는 첫 경기에서 만나지 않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위 선수, 이 위 선수 뭐 만나게 될 확률이 높아지겠는데 그냥 뭐 딴 건 다 필요 없고 테란 두 명이 한 조에만 안 걸렸으면 좋겠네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은 뭐 저그와 프로토스는 워낙 비율이 좋으니까 예, 좋은 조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예. 어. 자, 그렇고 뭐 이게, 어, 더블유씨에스 체제의 통일성을 갖기 위해서 진-, 지난, 어, 시즌부터 지금 도입되고 있는데 어, 조짐 형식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사실 그게 조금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뭐 충분히 마-, 많은 분들이 의견을 지금 제시를 해주고 있고, 자, 이번에도 조율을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봤습니다만, 어, 뭐 여러 가지가 안 맞는 바람에 저희가 이번에도 조 추-, 추첨식으로 진행을
네.
저희도 건의는 많이 했잖아요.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어, 뭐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시면은 뭐 저희가 받아들이는 거죠.
그렇죠. 뭐 입담 좋은 선수들도 많으니까 다음 기회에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진행 방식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조 추첨 순서 이렇게 선수의 명단대로 흘러갑니다.
네.
오늘 조 추첨에 있어서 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문규리 씨인데, 문규리 엠씨가 여기서 뽑는
네. <laughs> 모든 게 달렸어요. 모든 게.
공공의 적이 될 수 있어요.
위치에 따라 대진 자체가 달라져요.
네, 공공의 적이 돼버릴 수 있어요. 특정 팀이나 특정 선수에게 잘 뽑으면 최고가 될 수 있죠.
네, 아니 더 사랑받을 수도 여신인데요. 누가 뭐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일 등과 그 이 등. 자, 오늘 이 선수들이 아, 한 명씩 한 명씩 자기 위치에 지금 들어가게 되는데 그 들어감과 동시에 대진이 확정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 재밌는 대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정말 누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얼마나 많은 팀이 이제 한 조에 몰릴까 이런 것도 관심, 관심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
네,
예, 진짜 모든 게 그분의 손에 달렸네요.
그렇죠.
네.
자, 어떤 결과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이죠. 지에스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 문규리 엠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이 시간이 오고 말았습니다. 참 오늘 이 시간 오지 말아라 <laughs> 생각을 했는데 어, 많은 선수들의 운명이 제 손안에 있게 됐네요. 자, 과연 어떤 조들이 탄생을 할지 저 역시 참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이 조 일 위를 차지한 이 선수들을 먼저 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계진 진행을 해주시고요.
네. 자, 먼저 조 일 위 선수들이 자, 위치가 나오면은 들어가게 됩니다. 주성욱 선수예요.
어, 아직은 뭐 일정 정도의 차이가 있겠죠.
음, 보죠. 예.
네.
아, 오늘 조추첨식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우, 저희 예, 그 뭐죠? 지금 매니큐어인가요? 예, 네일 아트를 좀 깔끔하게 하고 좀 와주셔서.
미리 세팅을 해왔어요.
잘 까야 됩니다.
손가락
디 쓰리입니다. 디 쓰리예요.
어, D조.
네, D조로 가장 마지막 조에 주성욱 선수가 배치가 돼 있고요.
네.
네, 주성욱 선수에 이어서 두 번째 B조에서 일 위 올라온 선수가 방태수 선수입니다. 방태수 선수의 위치는요.
아직은 뭐 여유 있어서 참 좋네요.
네, 자, 아직까지는 그리고 티원 선수들의 위치 배치가 좀 상당히 중요하죠.
그렇죠.
어, 그렇죠. 네.
네.
팀 킬 매치가 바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씨 쓰리 C조의 방태수 선수가 소속이 됐습니다.
네, 이대로 쭉 조에 한 명씩 일단은 배치시켜놓고, <laughs> 예,
이어서 네,
네.
그 뒤에 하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그렇죠. 이제는 정윤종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선수들이 출격하죠.
과연?
B, 네, B조나?
정윤종의 위치 보죠. C조나 D조를 개인적으로 좀 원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보겠습니다.
B조나 A조로 들어가면 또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고요.
예. 만날 수가 있거든요.
에스케이 선수들.
다른 팀의 선수들 C, D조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죠.
어?
예. 어!
아, 예.
비 원! 자, 예.
별거 아닌데 놀라시면, 놀란 척 하시면은 저희가 많이 네, 놀랄 수 있어요.
어우, 근데 예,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어떤 게 나왔나. 자, 이어서 다음 선수 확인해 보도록 하죠. 나 스타타 라이프 이승현 선수입니다.
일, 네.
이승현 선수의 위치는요.
일단 B조는 비에스엘이 많이 나왔어요.
예, 오!
그러다 보니 설마 설마 B?
네, 오! 표정 연기가 어, 비 쓰리!
오! 어!
어?
이승현과 정윤종 선수가
어, 심상치 않아요, B조.
음, 냄새가 나는데요.
같은 조에 들어갔어요.
<laughs>
냄새가 나요.
예,
네.
아,
비에스엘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두 명, 예, 그렇죠.
B조에 조성주 선수 들어가면은 이거 분위기 나옵니다.
이어서 조성주 선수입니다.
아,
자, 여기서 테란 한 명인데
조성주 선수 드디어 첫 테란이 나왔네요.
네.
어느 조에 들어갔죠?
자, B조 들어가면
어, 저도 떨려.
A로, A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어디라고? 자, 표정 연기 씨 원!
아, C조.
아, 씨 원?
예, C조 들어갔습니다.
어, 네.
자, 저가 방태수 선수가 있는 조에 조성주 선수가 배치가 돼 있거든요.
어, 방태 선수와 경기하면 굉장히 재밌겠네요.
음, 예, 상당히 공격적인 선수고 방태수 선수도 뒤가 없이 그냥 앞만 보고 다니는
조성주 선수. 자.
그렇죠.
선수예요.
네.
예,
폭주 스타일 또
원이삭
예,
나올 수 있죠.
선수.
다음은 원이삭 선수입니다. 자, 두근두근합니다.
일단 A조로 가는 게 제일 무난해요.
원이삭은요, 예, 가능성이 제일 높죠, A조 가는 게요.
네.
네.
예, 남은 배치를 생각해봤을 때.
C조 가는 거 아니겠죠?
네,
<laughs>
어?
어딘가 에이 원.
아, 그렇죠. 네,
A조.
예, 그렇죠. 자, 이거 확률상 A조가 많죠.
무난하게 일단. 네.
두 자리가 열려있기 때문에요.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아, 더 있죠. 김민철 선수 외 오늘 조 선수까지.
에스케이 티원 선수가 많으니까 이제 한 조에 한 세 명 정도 가는 것은 좀
음,
에스케이텔레콤이 지금
D조, A조,
생각이 드는데, D로?
<laughs>
D조, A조 있습니다.
설마 D로?
D조도 괜찮고요.
자, 이번에 어디 가나요?
조성주와 김민철의 만남 설마?
김민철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인데 D조.
와, 조성주와 김민철!
아, 와, 진짜 오늘 아니
어, D조. 야.
자, 이, 이번에 갖다 D조에서 한 번?
신의 손이에요. 아, 지금 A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아니, 두 명씩 딱 맞춰서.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골고루 배치를 하죠?
어디서 지금 욕이 들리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어, 여기는 이제
어, 지금까지 아주 좋습니다. 완벽해요.
네, 저는 테,
김준호.
마지막 선수네요.
테란이 C조로 가는 것만 아니면 만족합니다.
예, 김준호는 그냥 A조로 들어가서 아니, 예, 지금 한 자리가 좀 남아서 들어가죠 그냥. 에이쓰리 들어갑니다.
에이쓰리.
와, 이게 처음 뽑았을 때 보세요. 하나도 안 겹쳤어요.
어...
예, 자, 세 명의 선수가 있는데.
어,
예, 자, 이로써 조 일 위의 추첨 모두 마무리가 됐고 이제 조 이 위 선수들의
와,
네.
예, 예, 완벽합니다 오늘.
티원 선수들도 아직까지 분배가 딱딱딱 됐죠?
자, 역시 조 이 위
어느 한 조에
네, 조 이 위입니다.
선수예요.
몰린 일은 피해, 피, 거의 피했고, 많아야 세 명?
예, 박령우 B조 A조만 아니면 되거든요.
자, 그럼 C조.
이 선수가
C조가 나와야 되는데.
네, C조면 괜찮죠.
<laughs> 테란전이 재밌다고 자신 있다
오, 야!
아!
그랬어요.
아니 이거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야!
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해요? 어, 이거 정말 환상적인데요?
야!
야, 에스케이 선수들 좋아하겠는데요.
예, 예, 좋죠.
저고대 테란 재미있게 하는 선수 두 명 다 들어갔어요, C조에.
예, 지금 어쩔 수 없이 어윤수는 팀킬이 만들어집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윤수 선수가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죠.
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많으니까.
예, 말씀하시죠.
방태수 선수 뒤통수 치러 가야 된다고 했는데.
뒤통수?
<laughs> 어, 어떡해.
아, 어윤수 선수가
어떻게 나왔어요? 어떻게? 아, 지금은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선수 다 배치가 돼 있어도 겹칠 수밖에 없어요.
네, 만나는 건 상관없어요.
이거는요.
네.
누구랑 겹치는지. 에이포 원이삭!
에이포?
와!
아, <laughs> 원이삭!
아, 원이삭 천적! 우와!
아,
죽음의 조 A조 확정이네 거의.
원이삭은 어윤수만 아니면 될 것 같았거든요.
어, 어윤수만 아니면 되는데 어윤수 때문에.
어, 근데 좀 일찍 만났어요. 원래 이 선수들이 나중에 만나, 아, 팔 강 정도에 만나야 되는데
예? 예? 그렇죠. 지금까지 좋습니다. 황금 밸런스예요. 송병구, 송병구.
송병구! 테란만 피해서 했어요.
음.
테란 피하기는 비교적 쉬운 편이죠.
네.
C조만 아니면 되죠.
어, 저, 어, 저 근데 선수분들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저 너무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지금까지 완벽합니다.
<laughs>
자, 송병구의 위치는?
A조가 차라리 아!
네. 씨포!
씨포!
아, 씨포
<laughs>
오!
프로토스가 빠졌어요. 야, C조는 프로토스가 없습니다.
오!
아, 프로토스.
만족합니다.
예, 송병구 선수 프로토스 나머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가 원하는 게 이제 푸푸전인 오 대 오라고 보면서 이제 좀 원했었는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가 테란전을,
네. 어, 이러면은 그 테란이 그래도 희귀하잖아요.
예, 푸푸전이 빠졌습니다. 예.
조성주 선수 입장에서는 좀 괜찮은 조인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죠.
물론 경기는 해봐야 알겠지만,
그렇죠. 조성주 선수로서는 상당히 좀 그래,
음.
예, 반길 만한 배치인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것 같네요. 예.
김도우 보죠.
김민철 선수도 없고,
김도
어, 저번 팀킬의 희생자였는데.
정윤종 선수를 원할 수 있거든요.
아니죠.
김도우 선수 원이삭
그래도. 그래도 아니죠.
그래도 아니죠.
선수도,
정윤종은.
그, 그래도 아니에요.
김도우 선수는 오히려 원이삭.
김민철이 날까요?
아, 그,
아, 나 어떡해.
그렇죠. 원이삭!
어, 아니, 잠깐, 에이터!
원이삭 대 김도우!
아! <laughs>
자, 원샷!
그렇죠. 김도우 선수가 그러니까 원이삭 선수 한번 잡아야겠다 했었거든요.
<laughs> 야! 자, 이게 팀원, 오, 이렇게 되면 세 명이에요. 자, 푸푸푸죠. 자, 이어서 정경두 선수입니다. 워낙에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팀 킬 매치는 피할 수가 없는데요.
네.
설마 김민철 선수와 만나지 않겠죠?
네. 자, B조에 나오는 게, 어, B조도 정윤종이 있어가지고요. 비포, 어!
어, 비포 이승현 선수 무난하네요.
예, 그나마 다른 팀인 정경, 어, 지금 이승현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네.
자, 정경두, 어, 지금까지는 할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인데요.
와, 이렇게 하면은 또 이승현 대 정경두도 장기전 대 단기전이에요.
예. 예. 자, 그러면서 강민수 선수, 송병구 선수의 대결을 피했죠. 예.
네, 그렇죠. 어, D조, D조 갈 확률이 높네요.
예. D조일지, D조가 지금 확률상으로는 가장 높은데요. 자, 강민수의 위치는 비투!
비투?
D조.
자, 강민수 선수와 정윤종 선수의 대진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B존에 완전 스타일 다르네요.
예.
두 명의 저그가 단기전 좋아하고, 두 명의 프로토스가 장기전 좋아하고.
그렇죠. 오. 자, 이제 태풍저그 이영한 선수. 이영한 선수의 위치는 예, 김민철인가요?
이거 김민철 선수 만나면 상성인데요? 설마 디투?
김민철인가요? 다시 한번
왜 이렇게, 네.
디투? 디투로 디투로?
김민철인가요?
<laughs>
자, 인간상성
디투? 디투만 하나요?
디투일체 인간상성 나오나요?
디투? 디투? 상성 한번!
공개해주세요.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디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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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상성으로
아!
야, 이거 재밌어지겠는데요.
갑니다!
자, 그리고
아, 이 두 선수.
와!
이제 한 자리에 남았습니다. 이건 그냥 뽑아주셔도 돼요. 이신형은 디포예요.
이신형은 주성욱이랑, 오?
네.
근데 주성욱 선수가 테란전이 좀,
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거는 이제 한 자리에 남았기 때문에요. 디포.
와.
자, 나올 수 있는 최고의 조 추첨이 나왔습니다.
아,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예, 진짜 완벽해.
예, 이
네, 저도.
테란이 갈라졌고요.
정도면, 이 정도면 완벽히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팔 강부터 시작되는 그런 그 선수들 간의 사연이 이번에 십육 강에 다 들어가 있어요, 조마다.
예, 아우. 예. 네. 그렇죠. 자, 이 뭔가 좀 이 대진에 있어서 시나리오가 좀 만들어졌는데 오늘 완벽한 조 추첨을 하신 어, 문규리 엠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백만 안티만 생기는 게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래도 일단 초기의 목표, 이 테란만 붙이지 말자 <laughs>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렇게 안 나와서 다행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나온 십육 강, 어, 여러분의 많은 응원 바랍니다. 선수들도 화이팅해서 자신의 실력 그 이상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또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십육 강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중계진 오늘 대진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십육 강 조 추첨식이 모두 마무리가 됐는데 와, 진짜 대박이네요. A조 원이삭, 김도우 둘이 또 이런저런 시나리오가 좀 있죠.
어,
사, 사연이 있어요.
예, 사연이
네.
네.
있어서 거기다 김준호, 어윤수 선수가 합류가 되면서 A조 오월 이십팔일 경기에 어, 조 대진이 모두 나왔습니다. 그리고 B조는 정윤종, 강민수, 이승현, 정영두고요. C조는 조성주, 박령우, 방태수, 송병구. D조는 김민철, 이영한, 주성욱, 이신형 선수입니다.
아, 모든 조가, 예, 모든 조가 마음에 드네요.
야, 김민철과 이영한.
김민철 선수도 이영한 선수 언젠가는 만나야 되는 상대고,
예.
네.
붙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재밌는 건, 그러니까 특정 선수를 응원하시는 분들도 그 어떤 선수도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절하게 밸런스가 딱 맞게 이제 나눠져가지고, 그리고 전략이랑 잘 짜고, 그러니까 어떤 선수를 어떻게 이길까 이것만 생각 잘하면은 모든 선수에게 가능성이 있는 조구성이 나왔어요.
예. 네, 그렇죠.
네.
아, 재밌어지겠는데요.
아, 그리고, 예, 보통의 저그라면 프로토스 세 명과 한 조가 되는 거는 굉장히 꺼림칙하죠. 근데 어윤수라면 얘기가 다르단 말입니다. 예, 프로토스 진짜 잘 꺾어내고 자신감 있어 하는 선수이니만큼 A조도 진짜 만만치 않네요, 저게.
네.
네.
아, 이제 십육 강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네.
그 많은 이슈를 모았던 대진이 드디어 성사가 됐네요.
그렇죠. 뭐 이제 어 잠깐 짧게 확인해봤는데, 그러니까 지명식은 아니긴 해도 뭐 나름 지명식이라면 이런 비슷한 느낌이 나왔을 것 같다라는 그런 거의 그 조가 나오게 되면서 요 이거 한번 각규리 차량 가야 되겠는데요.
예. 아, 그렇죠. 이대로 나왔을 거예요. 예. 어우. 그렇죠. 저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의 어, 팬들의 또 마음이 이 추첨에 좀 이어지는 것 같아요.
네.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매번 뽑으셔야겠는데요, 이거.
예, 그렇죠.
이 정도로 잘 뽑으면은.
아니 정말 어, 저는 이 정도 뽑을 자신 없어요.
네.
아, 저도 없어요.
예.
이왕이면 선수들이 뽑으면 더 좋겠죠.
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자, 이제 십육 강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아, 십육 강 대진, 완벽한 대진이 지금 나왔다라고 저희가 나름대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자, 이런 대진에 저 빼놓을 수 없는 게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죠.
그렇죠. 앞으로도 이제 많은 피드백 해주시고, 네, 이렇게 원하시는 게 있으면 또 언젠가 또 이루어질 거예요. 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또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 수요일 십육 강 첫 번째 대진 A조의 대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Next to me, it's you that makes it worth it. You make my life perfect. We've got the memories to prove that this is worth another try. Your love has set me free. You've got the power to make me feel alive.
G S L.